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양시에서 다육이와 선인장 키우는 그리너리 농장입니다. 오늘은 다육식물을 키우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은 궁금하셨을 주제를 설명드리려고 해요. 내가 키우는 이 식물이 선인장인지 다육이인지 헷갈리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 농장에서 키우는 한 식물 종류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 식물은 홍기린이라는 식물입니다. 이 식물의 외관을 보면 이 종류는 생긴 것도 기둥선인장처럼 생겼고 또 가시도 나 있으니까 선인장이겠지 당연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사실 얘는 선인장 종류가 아닙니다. 얘가 선인장이 아닌 이유와 다육이랑 선인장의 관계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먼저 알고 계셔야 하는 내용은 다육식물이라는 큰 범위 안에 선인장이 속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육식물이라는 것은 줄기나 잎에 물을 많이 저장할 수 있는 구조를 가진 식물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인데요. 그 안에 선인장이 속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선인장을 다육식물이라고 말할 수는 있는데 그 반대로 모든 다육이가 선인장인 것은 아닌 것입니다. 다육식물에는 이런 꽃잎처럼 모여서 꽃 같은 얼굴을 가지게 되는 에케베리아 종류의 다육식물도 있고요. 그리고 유명한 국민 다육이 중 하나인 나무에 방울이 달린 것처럼 보이는 방울복랑 종류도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전부 포함해서 다육식물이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선인장 종류도 마찬가지이고요. 선인장을 찾아서 보면 일단 저희가 제일 많은 게 이 용신목 종류인데요. 용신목을 보시면 이렇게 가시가 중간중간에 나 있습니다. 딱 봐도 선인장이라고 생각이 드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홍기린이랑 비교를 해보면 어떻게 보면 홍기린이 몸 크기에 비해서 가시가 훨씬 많습니다. 하지만 홍기린이 선인장이 아닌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가시가 난 부분을 자세히 보시면 알 수 있는데요. 용신목은 여기서 가시가 올라오게 됩니다. 이 가시들이 올라오는 이 부분을 가시자리라고 합니다. 선인장은 가시가 가시자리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 반면에 이 홍기린은 가시가 가시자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나와요. 가시자리는 선인장을 구분짓는 기준입니다. 생각해보면 자기를 보호하기 위해서 가시를 가진 식물은 되게 많습니다. 그런데 이 선인장은 가시자리에서 가시를 만들어냅니다. 가시자리는 가시가 물려있는 곳 부근에 작은 가시들이 모여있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가시자리에 모여있는 작은 가시들은 보통 가시자리 밑에 위치한 성장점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모든 선인장이 가시자리가 비슷하지 생기지는 않았어요. 얘네가 자생하는 지역의 특징에 따라서 성장점을 보호해야 하는 대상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모양이 달라지게 발달하였다고 합니다. 아무튼 이 가시자리로 내 식물이 사실 선인장이었는지 아니면 일반 다육식물이었는지 구분을 해보실 수 있어요. 또 예를 들어서 청화각이라는 식물인데요. 얘는 선인장일까요?
얘도 자세히 보시면 몸통에서 가시가 바로 나옵니다. 선인장이 아니라 그냥 유포르비아 종류의 다육식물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보시면 얘는 파키포디움 라멜이라는 종류입니다. 얘도 한번 가시를 봐보세요. 얘도 가시자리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선인장이 아니었어요. 이번에는 무륜주라는 식물입니다. 가시가 엄청 두껍고 깁니다. 가시 자체보단 그 안쪽을 보면 얘는 가시자리에서 가시가 나오고 있습니다. 얘는 선인장이에요. 이렇게 식물들을 비교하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았습니다. 사실 키우는 방법이 비슷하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는데요. 보시기에 예쁘고 이 식물을 키우면서 즐거우시다면 선인장이든 아니든 의미는 없지만 한번 재미를 위해서 키우시는 식물이 가시가 있다면 오늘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러면 식물 키우시는 재미가 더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